야! 야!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하야! 하! 네, 조광노입니다. 분노 치료사로 일하고 있고요. 네, 화내면 복이 온다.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
분노 치료사가 어...
아, 그러니까 말 아직 안 끝났다니까요? 네. 그러니까 화를 낼 줄 알아야 인생을 지혜롭게 살아갈 수가 있어요. 네, 아시겠죠?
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.
그럼 어쩌다가 이 직업을
아, 가면 간다고 말을 하시고 가요. 아, 네.
좀 많이 예민하신가 봐요.
아, 좀 화가 좀 났습니다. 이제 곧 있으면은 수강생들이 올 거예요.
아, 근데 저도 초면인데 막 화를 내셔가지고.
네. 제가 화를 냈다고요?
네.
좀 예민하신 것 같은데? 어.
그럼 오늘 여,
수강생들, 아니, 그러니까 먼저 말하실 건 먼저 말하고.
저 먼저 말씀, 먼저, 먼저 말씀하세요.
수강생들 올 거니까 일단 대기하시라고요.
네.
아, 그러니까 저쪽으로 가시라니까요.
네.
저쪽으로 가시라고, 저쪽으로.
네.
저! 저쪽으로 가시라고요. 한번 웃고 시작할게요. 하나, 둘, 셋! <laughs> 자, 그만!
오, 확실히 그 수강생들이랑 이게 호흡이 좋으시네요.
그쵸. 저희가 지금 이렇게 수강한 지가 오래됐어요. 가족 같아요. 이빨 보이지 마세요. 지금 화 낼 줄 모르시는 분들이 모인 거예요, 저희는. 왜, 웃겨요? 화 내고 싶어요?
안 하셨습니다.
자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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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!
그럼 방금 하신 게 그냥 함성 지르기 이런 건가요?
그쵸, 소리 지르기죠. 운동을 하기 전에 뭐 해야 돼요?
어, 준비 운동?
준비 운동 같은 거예요.
네.
아,
아,
아, 아, 아!
아.
욕, 욕하세요, 욕하세요.
<laughs> 아니, 잘 되고 있는 거 맞나요?
가만히 있어봐요. 둘이 치고받고 싸우세요, 막. 자, 이제 평상시에 못했던 것들이죠. 평상시에 못했던 것들을 네. 실습을 통해서 하는 거예요. 근데 이거를 실전에 적용하는 게 아니라 지금 너무 못하니까 네. 이렇게 좀 과하게 해서 중간을 찾는 거죠.
아,
아! 아!
아.
아, 더 크게! 두 분 안 되겠다. 일로 보시고, 두 분 안 되겠다. 거울 보시고, 본인이랑 싸우고 계세요. 아! 아! 누가 이길 것 같아요?
승자가 없잖아요.
그걸 깨달은 사람이 분노할 수 있는 거예요. 진짜 화의 원초적인 화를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. 자, 한 분만 지원해서 받을게요. 없어! 오케이, 나오세요. 화가 안 나요, 평상시에?
네.
어때요, 지금 기분이?
무서워요.
안 되겠다, 이거. 자, 싸우세요.
죄송한데 이게 어떤 과정인지.
두 분씩. 아, 마.
<laughs> 방금 때리시려고 하신 거 아니에요?
아니요.
방금 때리시려고 하신 거 아니시죠?
아닙니다. 자, 실전으로 갈게요. 평상시에 뭘 제일 하고 싶었어요? 누구한테 하라고 싶었어요? 누구한테?
치- 친구한테 저를 막대해가지고 막 이거 시키고 저거 시키고.
친구한테 왜, 왜, 왜? 어떻게 막대했어요? 내가 그 친구예요. 해볼게요. 아, 미안한데 나 좀 가져와 주면 안 돼? 내가 가져올게.
어, 어, 확실히 효과가 있네요.
이게 화해요. 좋았어요.
아, 아 감사합니다.
어때요? 도움이 좀 됐어요?
어, 네, 안에서 좀 뭔가 있었던 게 좀 풀리는 것 같아요.
그렇게 하려면 돼요. 자, 다음, 다음 분. 어떤 걸 얘기하고 싶었어요?
말도 안 되는 막 일, 야, 막 주말에 출근하라고 하고 막 등산 가기 싫은데.
주말 출근?
네.
등산하기 싫은데. 자, 오케이, 할게요. 오영씨.
네.
주말에 뭐해?
어, 뭐 없습니다.
뭐 등산 한번 가야지. 싫어! 나 혼자 가지 뭐, 그러면. 오케이. 들어가, 들어가.
어, 확실히 효과가 있네요. <laughs>
자, 마지막. 자, 마지막. 아유, 뭐야, 왜 그러세요?
이거 아닌가요?
아, 오늘 너무 수고하셨으니까 제가 원씨를 위해서라도 밥 한 끼 살게요, 밥 한 끼. 밥 한 끼! 반응이 없어.
너랑 밥 안 먹어 이 새끼야.
좋았어요. 또, 밥 한 끼 살게요!
너나 처먹어 이 새끼야.
오케이, 밥 한 끼 살게요!
안 먹는다고 이 새끼야.
자, 자, 자. 밥 한 끼 살게요!
아 씨, 친구 없어서 우리랑 처먹는 거네 개. 아 적당히 처먹어야지 씨 새끼야. 아 진짜 씨발 생긴 거 봐가지고 씨발 너 존나 많네. 적당히 하지 씨.
진짜.